차갑던 콘크리트에 생명의 온기를 더하다. Concrete Tree. 콘크리트는 요즘 건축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로 자리 잡았습니다. 내구성도 뛰어나고 활용도도 높은데 한편으로는 비친환경적이라는 이미지가 따라다닙니다. 하지만 예전과 달리 기술의 발전으로 콘크리트는 이제는 친환경적인 재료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에 저희 팀은 콘크리트의 친환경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, 이 의문을 바탕으로 콘크리트리 프로젝트는 시작되었습니다. 콘크리트리는 콘크리트의 특성을 이용해 식물의 생장에 도움을 주는 자동 급수 콘크리트 화분입니다. 지금부터 콘크리트리의 제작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콘크리트는 하단부, 상단부 외피, 내부 화분 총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뉩니다. 먼저 하단부는 나무의 밑둥 형태를 본따 제작하여 자연물과 인공의 경계를 흐리고 자연 친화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자 했습니다. 하단부는 내구성과 물 저장부로서 물이 새지 않도록 완전히 밀폐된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 투수성이 낮은 유에이치피씨를 사용하였습니다. 여기서 관건이 된 부분은 나무의 밑둥의 형태를 하면서 탈형과 몰드 제작이 용이해야 했기 때문에 모형 제작 시 최대한 undercut이나 세부 디테일을 최소화하여 Grasshopper를 통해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. 다음은 하단부의 내피 부분 제작 과정입니다. 하단부의 경우 쓰리디 프린팅 기기로 몰드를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실리콘 역몰드를 제작하여 타설을 진행하였는데, 탈형 시 쓰리디 프린팅 몰드를 잘 떼어내기 위해 총 여덟 조각으로 나누어 프린팅을 진행하였습니다. 다음으로는 실리콘 역몰드를 만들기 위해 쓰리디 프린터의 도움을 받아 만들어진 총 여덟 개의 구조물들을 접합하여 몰드를 만들었고, 아이소핑크를 이용하여 모양에 맞게 실리콘 몰드를 만들고 마스킹 작업과 테이핑 과정을 통해 실리콘이 흐르지 않도록 하였습니다. 그리고 만들어진 몰드에 실리콘을 붓고 실리콘이 경화된 후 내부 몰드를 떼어내어 최종 몰드를 완성시켰습니다. 다음으로 타설 전에 콘크리트 믹싱을 한 후 실리콘 몰드 내부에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한 하단부 내피 몰드를 넣어 하단부 외피 실리콘 몰드와 내피 몰드 사이로 콘크리트를 붓고 콘크리트 다짐 과정을 통해 콘크리트가 고르게 경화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, 콘크리트를 비닐로 덮어 적절한 수분과 온도를 유지하도록 하는 양생 과정을 거쳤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단부와 상단부의 결합을 위해 드릴로 홈을 뚫는 작업과 그라인딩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다음은 내부 화분의 모델링 과정입니다. 이 부분에 흙과 식물의 뿌리가 들어가게 됩니다. 다음은 상단부 외피 모델링 과정입니다. 상단부 외피는 구멍을 뚫음으로써 식물이 자연스럽게 엉키거나 감길 수 있는 지점을 제공하여 식물이 스스로 지지대를 따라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내부 화분과 상단부 외피는 바인더 jetting 기기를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. 내부 화분은 흙과 식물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을 잘 흡수할 수 있어야 하며, 상단부 외피는 복잡한 형상이 잘 구현되어야 했기 때문에 바인더 jetting 기기를 사용함으로써 공극이 많아 물을 잘 흡수하면서도 복잡한 형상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. 바인더 jetting 기기로 제작된 모델은 일 차적으로 depowdering을 진행하고 추가적으로 세밀한 depowdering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Depowdering 작업을 마친 후에는 바인더 jetting 기기로 제작한 모델은 내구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주 정도의 수중 양생 기간을 가졌습니다. 그 다음으로 그라인딩 작업 과정을 진행하였고, 마지막으로 완성된 화분에 물과 흙을 넣고 철사를 이용해 아이비를 지지할 수 있도록 하였고, 전체적으로 나무의 형상을 띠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. 콘크리트 리와 함께라면 가정 내 좁고 한정된 공간 내에서도 관리 부담 없이 식물을 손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콘크리트 리는 현대인들의 바쁜 삶 속에서 자연과 연결되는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더 풍요롭고 균형 잡힌 생활을 가능케 할 것이며, 더 나아가 콘크리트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.